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 자, 같은 질문들로 이제 리치스타를 만나서 또 한번 답변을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리치스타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님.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스타님. 역시나 아, 같은 질문, 첫 번째 질문부터 좀 드릴게요.
네.
아, 삼성바이오로직스 고위 분식회계로 이제 결론이 나면서 어, 내일부터 매매 거래가 정지가 됐습니다.
네. 음. 네네.
내일부터 이제 상장 폐지 심사에 대해서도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네.
스타님은 이에 대해서 앞으로 어떤 결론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어, 일단은 가장 안 좋은 시나리오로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어, 그래도 상장 폐지는 되지 않을 확률이 높, 높은 건 사실이죠. 일단 하지만 이제 거래 정지가 들어간다는 게 문제긴 한데요. 거래 정지가 들어가면 결국에 개인들도 문제고, 기관 투자자들도 지금 많은 물량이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물려있기 때문에 조금 기관들이나 개인들 모두 다 좀 힘든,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들고 있는 모든 기관이나 개인들은 이제 힘든 시간을 보내야겠죠. 근데 이제 상장, 상장 폐지 실질 심사가 그냥 단순히 거래 정지로만 끝나고 풀린 다음에 거래 재개가 된다면은 또 나쁘지는 않는 파형으로 올라갈 테지만은, 어쨌든 오늘 나오는 이, 어저께 제가 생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오늘 나오는 걸 좀 보고 대응하는 게 좀 좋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저희는 이미 저희 톡방에서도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삼십육만 천 원에 일단은 올라오게 되면 삼십육만 천 원에 다 털기로 했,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삼십육만 천 원에 저희는 다 털어냈기 때문에 그닥 음, 저희 쪽에서는 들고 있는 사람이 아마 이제 없을 것 같기는 합니다. 근데 일단 어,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상장 폐지까지는 가지 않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옛날에 이제 대우조선해양이 상장 폐지 실시 심사에 들어간 다음에 거래 정지를 당했는데요. 거래 정지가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대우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약 일 년 삼 개월 정도 걸렸었는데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그 정도까지는 걸리지 않을 테지만 그래도 못해도 약 몇 달은 소비를 할 수가 있다는 거. 이 부분에서 조금 어, 거래 이미 들고 있는 분들은 이제 방법이 없는 거죠. 일단은 들고 있을 수밖에 없는 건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상장 폐지는 되지, 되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이렇게 좀 바라, 바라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리치스타님은 상장 폐지까지는 가지 않을 거다라는 의견을 주셨는데요. 어, 상장 폐지 이제 심사 결론이 나고 나면은, 그러고 나면은 이제 그 결과에 따라서 제약바이오 업종들 상당히 변동성이 많이 나타날 것 같거든요. 제약바이오 업종들 앞으로 방향성을 좀 어떻게 내다보고 계신가요?
일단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상장 실질, 상장, 상장 폐지 실질 심사에 들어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내일장부터 제약바이오들이 약간 어, 뭐랄까 실망 매물이 좀 쏟아질 수 있겠죠. 내일장하고 모레장. 이번 주는 제약바이오주를 들어간다 하더라도 내일은 아닌 것 같고, 모레도 좀 지나고 다음 주 월요일이나 뭐 조금 뭐 눌림시 매수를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 있다면은 일단 제약바이오의 주 흐름이 조금 좋지는 않을 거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왜냐하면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일단은 시장의 대장주였거든요. 시장의 제약바이오의 원탑 대장주였는데 옛날에는 셀트리온이었지만 지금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죠. 셀트리온은 뭐 어닝 쇼크가 좀 있었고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일단은 거래 정지가 되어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약바이오 주들이 약간의 눌림, 단기적인 조정은 들어올 수 있으나 그래도 제약바이오주는 어 조금 저가에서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이 그래도 좀 있기 때문에 눌림 시에 좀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실적도 좋고 재무제표도 좋은, 좋은 종목들, 예를 들어서 뭐 한미약품, 대웅제약 이런 종목들은 뭐 동아에스티 이런 종목들은 들고 가볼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당장 뭐 내일 조정 받는다고 해서 내일 사는 것보다는 조금 눌림을 받을 때 한 모레나 월요일장에 사시는 게 조금 맞을 것 같고요. 일단 단기적인 시장에 단기적인 제약바이오에 충격이 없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으로 약간 눌림 또는 조, 단기적인 큰 조정은 아니더라도 단기적인 조정이 조금 들어오리라 생각이 됩니다.
우리 리치스타님께서는 아, 그래도 그 영향이 단계적으로만 바이오 업종에 작용을 할 거다라는 답변을 주셨거든요. 그러면서 내일부터 실망 매물이 조금은 나올 수가 있겠지만 아, 눌림시마다 좀 매수할 종목들이 있어 보인다라고 하시면서 한미약품 그리고 대웅제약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약바이오 접근 가능한 종목 아, 대웅제약과 한미약품 정도로 살펴보면 될까요?
대웅제약, 한미약품, 동아에스티. 그러니까 이제 실적도 좋고 어, 기술력도 좋고 알앤디 투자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 앞으로 이제 새로운 신약이나 이런 이제 바이오 쪽에서 조금 성장 가능성을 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세 가지를 뽑으라 한다면은 셀트리온은 이제 조금 힘들죠. 셀트리온은 어닝 쇼크고 셀트리온 쪽은 원청 쪽에서도 조금 안 좋은 소식도 많이 들려오는데 셀트리온은 이미 옛날에 끝났죠. 셀트리온은 지금은 아닌 것 같고 제가 봤을 때는 제약바이오 중에서 굳이 예전부터 제가 제약바이오 추천드린 종목들은 몇 개 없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한미약품, 그리고 대웅제약, 동아에스티, 그리고 이제 신규적으로 이제 편입했던 종목이 강스템 바이오텍. 요 네 개 정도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재테크의 새로운 패러다임, 톡스타 오픈. 주식, 해외 선물, 가상화폐까지 모든 투자를 한눈에. 톡스타 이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검색창에 톡스타를 검색, 톡스타 홈페이지에 접속, 회원가입 후 원하는 스타를 선택하면 준비 끝! 언제 어디서든 원하는 정보를 무료로 상담받으세요. 생활 속의 재테크 톡스타. 지금 바로 접속하세요.